자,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홍호영 과장입니다.
네, 오늘 원형 과장이랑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 이유는요, 오 시리즈 신형 풀체인지 된 모델이죠. 오삼공 아이 모델입니다. 이 차량을 원형 과장이 출고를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지브이칠십을 바꾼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또 차를 바꿨어요. 왜 이렇게 차를 자주 바꾸는 이유가 있을까요?
결혼 적기라서 차도 같이 교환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네네. 네. 음, 맞습니다. 그 차를 항상 자주 바꾸는 사람들은 분명한 자기만의 이유가 있어요. 항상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보면 뭐 이해는 안 되지만 뭐 이유가 분명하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넘어가는 걸로 하고, 일단 신차 출고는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보를 전달해야 되잖아요.
감사합니다.
원형 과장이랑 같이 시승을 통해서 이 오삼공 아이를 선택한 이유, 그게 가장 이제 관건이거든요. 경쟁 차종이 많을 거예요. 뭐 E클래스, 그다음에 뭐 G 팔십 더해가지고 에이식스까지.
에이식스.
그죠? 네. 그 중에 오 시리즈, 오 시리즈 중에 오삼공 아이를 선택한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볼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랑 같이 시승을 하면서 강점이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삼공 아이가 들어가면서 특별하게 이게 진짜 좋다, 뭐 이런 게 있어요? 바뀐 게 있어요?
기존 럭셔리 차량이랑 그리고 M스포츠랑의 구분은 좀 있어요.
네.
이게 외관적인 이런 색상 디자인의 부분이라든지 일반 오이공아이에서는 이런 아이코 글로우가 안 들어오고 M스포츠에만 들어가는 사양입니다.
근데 오이공 아이는 여기 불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옵니다.
아, 오삼공 아이만?
아니요, 오이공아이 M스포츠에.
아, 그러니까 오이공 아이 M스포츠에는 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오삼공 아이만 갖고 있는 독보적인 장점이 있냐? 특이한 사항이 있냐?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아, 외관 차이가 없어요?
네, 외관 차이가 없습니다.
어, 일단 뭐 저희가 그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구형이랑 신형이랑 비교를 좀 해드렸어요. 그 영상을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이삼디는 제가 시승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시승기는 올려드렸는데 이 오삼공 아이는 시승을 안 해봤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는 차량이에요. 외관에 대한 차이는 없다. 오이공 아이 엠에스피랑 그 오삼공 아이 엠에스피랑 외관적인 차이는 없다.
없습니다.
그럼 뒤에 엠블럼만 빼면은 오이공 아이인지 오삼공 아이인지 알아차릴 수가 없는 거예요?
휠 보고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휠이요? 휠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휠 사이즈가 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그죠?
오삼공은 일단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는 거고, 이런 휠 디자인적인 부분이 이제 오이공이랑 오삼공이랑 가장 구분하기 좋은 방향이고, 그 외 외관 앞면이나 후면을 보고 차량을 구분하실 분은 힘들어요.
네네. 음, 음. 그리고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십 인치 큰 휠이 들어가고 외관적인 차이는 없다. 후면부를 보게 돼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엑스드라이브라는 레터링 들어가고 오른쪽에 오삼공 아이라고 되어 있는데 심지어 오가 크고 삼십이 작기 때문에 삼십이 작기 때문에
오 시리즈를 강조하는 부분이라서
멀리서 보면 이게 오삼공인지 오이공인지는 전혀 알아차릴 수가 없다. 하지만 이 엑스드라이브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오삼공 아이만.
오삼공에만 들어갈 수 있는 특권입니다.
맞습니다. 뭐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항상 우리가 오 시리즈 봤을 때 좀 아쉬운 부분이 이거였잖아요. 머플러 부분이 이게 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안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게 좀 애매해요. 뭔가 하다가 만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실내에서 운전하는 사람이 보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쁘다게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뭐 알겠습니다. 네?
오이공아이랑 오삼공아이랑 비교를 해주시는데 두 차종의 차량 금액 차이가 있나요?
네. 금액 차이 엄청 크죠. 한 이천만 원 차이 나요. 할인은 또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승을 하면서 실제로 할인을 얼마 받았는지까지도 한번 제가 파볼 거예요. 예.
오이공아이를 선택 안 하시고 오삼공아이를 왜 선택하셨지?
그게 저도 제일 궁금은 해요. 예.
할인을 제가 잘 받았습니다.
할인을. 네, 어, 일단은 뭐 들어가서 이제 원형 과장이 먼저 시승을 할 거죠? 먼저 시승.
제가 먼저 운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님이랑 돌아가면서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시승을 하고 그 다음에 저도 한번 시승을 통해서 정보 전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드디어 오삼공 아이 차량을 저희가 시승을 하게 됐는데, 저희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이런 걸 거예요. 앞전에 탔던 게 이제 지브이 칠십이잖아요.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을 타다가 이 오삼공 아이 엠스포츠로 이제 바꾼 거잖아요.
네.
저희가 차를 이제 판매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신차들 많이 봤을 텐데, 뭐 G 팔십 스포츠, 그 다음에 뭐 E클래스, 좀 있으면 이제 풀 체인지가 되잖아요.
네.
뭐 이런 경쟁 차종들을 제치고 오삼공 아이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일전에 말씀드리긴 했는데 실내 디자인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네,
실내 디자인이요? 근데 E클래스도 요번에 풀 체인지 되는 게 실내가 진짜 엄청 고급스럽게 나오긴 하거든요, E클래스도.
너무 이쁘긴 하고 하이퍼 스크린에다가 바뀌는 사양이 많기는 하지만 저한테 이제 운전에 대한 디자인적인 요소라든지 그런 것들이 와닿지는 않는 부분이어서 보류가 된 것도 있었고, 출고 시기가 조금 많이 밀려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리스트에서 제외된 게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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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고 시기도 좀 중요했겠네요.
왜냐면 이제 제가 곧 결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예비 와이프랑 같이 차를 고르는 입장에서 와이프도 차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보는 사람이라.
아, 그쵸, 그쵸. 음, 그래 본인의 의견은 반영이 되지 않았고 예비 와이프의 의견이 많이 반영된 선택이었다.
어, 근데 이거는 저희 둘 다 취향이 맞았습니다. 대표님이 이제 오이삼디 저희 리뷰를 한번 해주신 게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시승을 해보고 나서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굉장히 좀 많이 맞았고, 출고되는 시기가 연말이다 보니까 저희 연말 할인이라든지 조건을 굉장히 또 좋게 받아서 고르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디자인 때문에 이 오 시리즈를 선택한 거, 실내 디자인 때문에. 외관 디자인은 어땠어요?
일단 아이코 글로우로 앞에 면발광 나오는 그 부분이 되게 센세이션했고요.
네. 어,
그 기존 엑스 식스나 이제 엑스 파이브에도 그런 디자인이 있었지만 오 시리즈에 약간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게 굉장히 또 이뻤어 가지고 그런 부분을 이제 와이프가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쵸. 음. 그러면 그 E클래스 이번에 나오는 것도 앞에 그릴에 ambient가 나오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일단 실물로 저희가 본 적도 없고, 일단은 아직은 출시 시기가 올해 상반기 나올 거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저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뭐 기간이라든지 타이밍이 그거는 좀 배제됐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러면 G 팔십을 선택 안 한 이유가 뭐 있어요? G 팔십?
원래는 첫 리스트에 골랐던 게 G 팔십 마테호른 화이트.
어, 네.
스포츠나 아니면 마테호른 화이트를 생각을 하고 이제 견적이라든지 조건이라든지 차량 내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러 다녔었는데, 일단 페이스리프트 되는 시기가 하반기에 좀 delay가 됐었어요.
음, 네네네네. 네. 어, 맞아요. 이제 지금 계약이, 계약이 들어가니까, 어, 예.
네, 지금에서야 이제 계약이 들어가고 신차 정보가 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delay가 된 거에 대해서 배제된 한 몫을 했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그 G 팔십 요번에 나온 그 디자인 자체가 엄청 이쁘더라고요.
네,
그리고 G 팔십이 사실 이 오 시리즈보다 판매량이 높은 건 맞잖아요.
그렇죠.
공간에 대한 부분은 어땠어요? G 팔십이 좀 오 시리즈보다는 크잖아요.
그래도 저희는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은 당장에서는 이제 두 명만 차를 사용을 할 거고, 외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랑 차를 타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크기를 고민을 하진 않았고요. 일단 디자인, 그리고 약간 운전의 재미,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기 때문에, 또 드라이빙 하면은 비엠더블유니까.
디자인, 운전의 재미,
그리고 이제 오삼공 출고를 하고 나서 가장 놀랐던 게 주행 성능입니다.
주행 성능.
브레이크가 이제 잘 잡아주는 그런 브레이크 안전성, 그리고 코너링, 그리고 저희가 또 사륜을 이렇게 경험을 해보지 못했지만 이 사륜이 주는 주행 안정감, 그리고 코너링 이런 것들이 되게 예상외로 좋았기 때문에 와이프도 지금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운행을 하고 있고.
어, 네. 음, 음. 그러니까 지브이칠십을 탔을 때는 이제 후륜 구동이었잖아요.
네,
후륜 구동을 타다가 이제 사륜을 타니까 확실하게 이제 안정감이 드는 부분, 그게 만족감이 좀 더 컸고. 그러면 오 시리즈를 선택한 이유는 알겠어요. 뭐 디자인, 그리고 출고 시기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E클래스 풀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오는 다음 달부터 이제 출고가 될 거예요. 그죠? 이월 달부터. 그리고 G 팔십 같은 경우에도 출고 시기가 좀 연기됐기 때문에 구매 목록에서 좀 제외시켰고, 그럼 거의 이 오 시리즈를 선택한 게 스포츠 주행, 그러니까 재밌게 주행할 수 있는, 안정감 있게 주행할 수 있는 부분과 그다음에 출고가 빠른 거.
출고가 빠른 거, 그리고 조건이 좋았던 거.
빠른 거. 아, 조건이 좋았다라는 거는 할인이 많았다라는 건데, 저희가 실제로 이게 출고된 지 한 열흘 정도 됐단 말이에요.
네,
십이월 말에 출고가 됐으니까 할인을 얼마 받고 출고를 했을까요?
우선 공식적인 할인은 거의 팔백이었고, 네, 저희가 이제 할인으로 보통 이제 게 팔백오십이었어요.
팔백만 원. 팔백오십만 원까지 받으신 거예요?
네,
음, 그러면은 공식 할인에서 추가로 오십만 원 정도를 더 받은 거네요?
이건 오픈을 해야 되나요?
오, 오픈해야죠. 그러려고 우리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건데요. 정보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제 차라서 그렇게 많은 할인을 받은 건 아니고요.
네.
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진행을 하고 계약을 해드린 고객님도 동일한 할인은 맞춰드렸어요.
네. 어, 네. 왜냐면 이게 저희 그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출고 시기에 따른 할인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십이월 말에 출고했다라는 점, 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십이월 말에 실제 차량을 판매하는 영업사원인지라 일반인분들보다는 조금 더 할인을 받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긴 했는데 이제 제 차라서 더 많은 할인을 받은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제가 계약 진행이랑 이제 고객님들 차량을 잡아드리면서 많은 대수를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좀 만들어진 할인이라 일반 할인보다는 조금 더 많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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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얼마를 받았냐고.
구백오십 받았습니다.
아, 구백오십만 원. 와, 이게 오 시리즈가 출시된 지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흐른 건 아니거든요. 지금 아직까지도 도로를 돌아다니다 보면 이 오 시리즈 신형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만큼 지금 굉장히 신차인데 할인이 진짜 많이 되는 편이기는 해요.
네.
그만큼 오 시리즈가 지금 국내에 입항이 좀 많이 됐기 때문에 할인이 많이 된다라는 뭐 이런 얘기들이 있긴 하지만, 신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할인을 할 필요가 있었나 싶은 느낌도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미지가 좀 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우려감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받긴 받았네요. 구백오십이면.
네, 그래서 많이 받긴 받았는데 할인을 오히려 그렇게 해주니까 저 같은 사람들도 이제 조금 고려를 해볼 수 있는 단계까지 가니까 오히려 좀 더 메리트라고 생각도 합니다.
네네. 네. 어, 정말 중요한 건 그거였네. 스포츠 주행, 뭐 외관 디자인, 실내 디자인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할인.
할인이 아니었으면은 진행을 안 했을 거다.
그죠? 예를 들어가지고 이게 구백오십 할인 받았는데 사백만 원, 오백만 원 할인밖에 안 된다.
네.
혹은 할인이 없다 라고 해도 이 오 시리즈 구매했을까요?
그건 안 했을 거예요.
그죠? 안 했겠지.
네, 그럼 안 했을 거예요.
그치. 결국에는 진짜 이 할인이라는 이 요소가 <laughs> 참 차량을 구매함에 있어 크게 이제 작용하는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이제 결혼으로 저희가 차가 두 대를 유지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차량을 둘 다 정리를 하면서 와이프는 기존에 케이 파이브를 타고 다녔었고 저는 지브이칠십을 타고 다녔는데 그 두 개에 대한 월 납입금이나 유지비를 줄이고 하나로 가자라고 해서 차를 바꾼 건데, 이제 할인을 받고 견적을 보니까 어, 이 정도면은 그냥 차 한 대로 줄여더라도 오삼공으로 갈 수 있겠다 해서 이제 차종을 이제 오삼공으로 최종 결정을 한 거죠.
네. 음, 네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두 대를 운영하고 있는 차량들을 다 정리해버리고 월 납입금 계산해보니까 한 대를 좋은 걸로 운영하더라도 어, 이거는 낭비가 아니겠다.
네, 그렇죠.
어, 충분히 가용 가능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신 게 이제 오 시리즈인데, 실 구매 방식은 어떻게 진행했어요?
진행은 리스로 진행을 했고요.
네, 운용 리스로.
네.
초기에 그러면 비용을 좀 많이 넣었나요?
아니요, 초기는 무보증으로 진행했습니다.
아, 초기 비용 없이.
초기 비용 없이.
몇 년으로 했죠, 이거 그럼?
오 년으로 계약을 했고 백팔만 원입니다.
월 납입금이 얼마예요, 그럼? 백팔만 원. 진짜 괜찮네요. 초기 비용 없이 그냥 들어가니까.
네.
그럼 또 보험료 들어가잖아요.
보험료는 백만 원입니다.
어, 백만 원? 그때 앞전에 그 지브이칠십 그때는 사고가 많아가지고 장기 렌트로 이용을 했는데 어떻게 보험료가 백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그렇죠. 일단은 차량을 유지를 한 조건을 저희 와이프 명의로 맞췄고요.
네. 아, 계약을 피보험자가 이제 배우자로 들어가다 보니까 보험료를 좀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었네요.
네. 네.
그럼 실제로 들어가는 이제 유지 비용이라고 하면 백팔만 원 월 납입금에 보험료가 백만 원이면 월 한 팔만 원, 구만 원 될 거고, 그럼 한 백십만 원 정도?
네.
거기에 유류비는요?
아직은 저희가 주유를 한 번밖에 안 해봤고 <laughs> 주행거리가 짧은 것도 있고 아직 나온 지 이제 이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운행을 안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만땅이 들어가는지, 주유를 했을 때 그걸 얼마만큼 탈 수 있는지 아직 이런 계산적인 부분은 아직 되지가 않았는데, 일단 기대하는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가 그 짧죠? 십오 킬로미터요?
네.
십오 킬로미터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왜냐면 제가 이걸 시승을 해본 차량들이랑 그리고 정보들을 좀 취합을 했을 때 보통적으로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요 정도는 이제 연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 그건 이제 고속주행 연비 아니에요?
고속주행 말고 복합 연비로.
어, 진짜?
시내랑 이제 고속이랑 이런 거를 이제 운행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 한 며칠 운행을 해본 결과 나오는 게 보통 십삼 점 오.
실제 연비를 한번 초기화 해놓고 테스트를 해볼 필요도 있겠다. 연비 진짜 좋네요.
근데 원래 공인 연비가 나왔던 게 십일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십일 점 일 킬로미터인데 실질적인 이제 운행 연비가 조금 더 좋게 나온다고 하니까 그걸 조금 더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고.
기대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게 나온다는 게 아니라. 예, 오해,
일단 한 칠만 원 주유, 주유를 했을 때 한 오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들어가는 수준이라고 보더라고요.
음, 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대하는 연비예요. 이 차가 진짜 실제로 막 십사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나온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직까지 뭐 주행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감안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오 시리즈 자체가 트림이 굉장히 여러 개가 나오잖아요.
네.
오이공아이도 있고, 그리고 오삼공아이, 그리고 디젤 오이삼디도 있었을 거고요.
오이삼도 있고.
그리고 아이파이브도 있고 여러 가지 트림들이 나오는데 가격 차이가 이천만 원씩이나 차이 나는 오이공아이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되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이공아이와 오삼공아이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 오삼공아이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설명 좀 해줄래요?
일단은 오삼공 아이에만 들어가는 게 이제 interaction bar랑 그 다음에 이제 메리노 가죽, 이게 오삼공 아이에만 들어가는 옵션 사양.
Interaxial bar, 메리노 가죽. 음, 이 가죽이 뭐 그렇게 좋나요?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벤츠에는 나파 가죽 시트가 있잖아요.
그쵸.
그 나파 가죽 시트는 굉장히 좀 컴포트하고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푹신하고 고급스러운 가죽이라는 느낌은 받았는데, 지금 이 메리노 가죽, 잠깐 민준, 이 메리노 가죽 어때요? 앉아보면은 와, 진짜 고급스러운 가죽을 타고 있다, 뭐 비싼 가죽인 것 같다, 뭐 시트가 첩자감이 남다르다, 이렇게 느끼는 게 있나요 지금?
소파에 앉아있는 기분일 겁니다.
<laughs>
<laughs> 그렇죠. 소파에 앉아있는 기분이 나실 겁니다.
아니, 하, 솔직하게 말해줄래? 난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
저희가 오이삼디를 탔었을 때는 조금 미끄럽다 그런 평을 많이 했었었는데, 확실히 일단 조금 푹신한 감이랑 잡아주는 감이 조금 더 있어요.
그건 일반 가죽. 미끄럽다. 네네. 아, 그래요?
그리고 실내 뒷좌석에선 봤을 때는 앞좌석은 솔직히 이제 앉아있기 때문에 모르지만 뒷좌석은 옆에가 보이잖아요.
음, 네네.
훨씬 깔끔한 인테리어가 느껴지긴 합니다. 패턴 때문에.
아, 그래요? 패턴 때문에?
패턴이랑 그리고 이런 그레이 투톤 시트랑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들이
어, 이 투톤은 되게 좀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은 나요.
어, 요게 이제 원래는 그냥 블랙을 선택을 할까도 했었는데 브라운 시트에 약간 이런 배열이라든지 그리고 시트 투톤 컬러가 들어가는 것들이 고급스럽게 보여가지고 그래서 이제 브라운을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뭐 있어요? 크게 차이 나는 게 없는데 이게 이천만 원의 값어치가 날까?
이 부분이?
일단은 전 중요한 게 이 인터랙션 바라든지 실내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이제 와이프가 이제 출장을 다니면서 보통 이제 운행을 하다 보면은 좀 위험한 구간도 있을 거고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을 했으면 싶어서 사륜을 선택을 한 건데, 네, 저희가 또 경기도이고 또 포천 쪽이고 이렇게 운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눈이 또 굉장히 많이 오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더 안전성을 이제 생각을 하고 사륜을 선택을 한 겁니다.
네네네네. 음, 엑스드라이브. 네네네. 그리고 또 차이 나는 게 또 있을까요?
그리고 오이공아이에는 일단은 하만카돈 스피커가 안 들어가는데, 네, 오삼공에는 일단 하만카돈.
아, 빠진다. 스피커가 이제 음질이 좋은 하만카돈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스피커가 좋으면 그냥 저희는 솔직히 맡기니까 뭐 좋은 거라든지 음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못 느끼긴 했는데, 그래도 원가 절감이 됐다는 스피커라고는 하지만 일단 저희가 들었을 때는, 일반인 들었을 때는 음질 자체는 너무 괜찮았어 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음. 음. 이런 옵션들 중에 내가 꼭 필요한 게 있다라고 하면 이천만 원을 더 투자해가지고 오삼공 아이를 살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요거는 개인의 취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차 두 대를 정리를 하고 한 차를 운행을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좀 더 오삼공으로 가자라는 이제 의견이었고, 일반 이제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고객님이면은 저는 차 뭐 집에 두 대 혹은 세 대를 운영하시는 사람이 굳이 powertrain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오삼공을 선택하실 필요는 없다.
음. 네.
오이공이어도 충분하다.
그죠. 개개인의 차이가 있으니까 상황이. 그럼 민준, 지금 얘기 들었을 때 민준이는 오이공 아이를 선택할 것 같습니까?
네.
아니면 오삼공 아이를 선택할 것 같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 인터랙션 바 오케이 멋있는 거 알겠고, 하만카돈 스피커 오케이 좋은 거 알겠고, 메리노 가죽 뭐 좋은 거 알겠는데, 그래도 이천만 원 차이의 할인이 똑같다면 오이공 아이가 좀 더 가성비 쪽으로는 괜찮지 않아.
음. 음. 네. 네. 그렇지. 그 나도 같은 생각이군 사실은. 이천만 원을 아끼고 이 옵션들을 나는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게 또 욕, 욕, 욕 먹을 수도 있는데, 이거 봐봐. 이거 처음엔 이뻐. 근데 이게 매일 이쁠까? 아니거든. 근데 어 그럼 이거 진짜 한, 한두 번, 두세 번 타면 금방 잊혀져요.
익숙해지겠죠.
아무 의미 없어. 아, 그래서 나는 가성비가 좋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진짜 개인적인 의견에 나는 오이공 아이가 조금 더 가격적인 메리트, 가성비적으로는 좀 더 좋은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운전자를 바꿔서 제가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야, 그러니까 이게 이거거든요. 이게 벤츠랑 아우디랑 그 G 팔십은 이게 안 되거든요. 이게 안 돼요. 아, 이게 계속 말씀드리게 되네요. 너무 완벽한 걸 추구하나? 구매한 사람 얘기 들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laughs> 구매한 사람들은 그냥 다 좋다고 하거든요, 사실.